天珠。
제품 unboxing. 아마존에서 구매. 제품 가격 백사십 달러, 배송비 팔 달러, 합계는 백사십팔 달러, 한화로 약 십칠만 원입니다. 트레일 카메라. 산에 사는 야생동물을 관찰하고 텃밭의 작물을 고라니나 멧돼지와 새로부터 어떻게 털리는지 궁금해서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 트레일 카메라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것은 당신의 소포입니다. 빨리 다시 만나길 고대하고 있어. 내가 뭘 원하는지 몰라. 다음 중 하나를 통해 우리를 기쁘게 하다. 우리는 여기서 너를 기다릴 것이다. LKINT. 당신의 삶을 더 낫게 하기 위해 십이 개월의 애프터 서비스를 즐기다. User manual, 사용 설명서. 설명서는 영어로만 되어 있어서 해석은 직접 하셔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트레일 카메라의 설명입니다. 지능형 듀얼 렌즈, 트레일 카메라. 특수 듀얼 카메라 렌즈 기술이 특징이며 렌즈를 보다 전문적으로 만듭니다. 낮에는 팔, 백만 개의 고화질 카메라를 켜서 고품질 및 포케이 비디오를 촬영할 수 있습니다. 야간에는 고감도의 이백만 개의 대형 별빛 야간 시야 카메라를 켜서 고휘도 촬영합니다. 낮이나 밤에도 야생동물 모니터링이 선명하고 생생하게 유지됩니다. 이십 메가픽셀 선명한 이미지 및 포케이 비디오 해상도, 이십 메가픽셀 사진, 포케이 라이트 비디오 해상도의 게임 카메라입니다. 이 야외 카메라는 낮에 이십 메가픽셀 고품질 이미지와 포케이 비디오 해상도를 캡처할 수 있으며 게임 카메라는 밤에 저소음 흑백 풀에이치디 비디오를 제공합니다. 빠른 영 점 이 초 트리거 속도, 이 사냥 카메라는 동작만 감지되면 지연 없이 영 점 이 초 이내에 활성화됩니다. 고속 움직이는 물체를 빠르고 정확하게 포착할 수 있어 밤에도 흥미진진한 순간을 놓치지 않습니다.
백이십 도 광각 렌즈 및 이십오 미터 트리거 거리, 백이십 도 넓은 각도의 야생 scouting cam. 이 게임 카메라에는 총 백이십 도 감지 기능이 있는 세 개의 피아이알 센서가 있어 움직임을 감지하기 위한 더 큰 각도를 제공합니다. 게다가 이 카메라의 트리거 거리는 최대 이십오 미터 팔십이 피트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사냥을 위한 좋은 도우미입니다. 아이피 육십육 방수 및 따뜻한 팁. 이 트레일 카메라는 아이피 육십육 방수 기능이 있는 매우 견고한 케이스로 비와 먼지 손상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용 씨 십 또는 고속 마이크로 에스디 티에프 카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티에프 카드와 배터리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건전지는 에이에이 총 여덟 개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비디오 모드로 촬영하면 건전지의 소모가 심하여 며칠을 못 갑니다. 세팅할 때 꼼꼼하게 하셔야 합니다. 현재 최대 메모리는 백이십팔 기가, 저는 육십사 기가 사용합니다. 카메라 거치하는 방법은 각도 조절되는 거치대와 나무에 부착하는 벨트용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트레일 카메라 크기는 높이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가로 길이는 구 센티미터, 폭은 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